오늘 시간에는 빼앗기는 자와 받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을 읽어보면 곳곳에 천국 비유, 하나님 나라의 비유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 동안 처음에 하나님 나라 비유를 하셨을 때는 많은 군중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으라고 하나님 나라 비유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21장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수님 공생애 3년의 기간이 다 흘러갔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종려 주일날 예루살렘 성에 나귀를 타고 입성을 하셨습니다. 이제 주일이 지나고 월, 화, 수, 목 지나고 금요일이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시게 됩니다. 이제 상황이 아주 급박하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비유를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하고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큰아들을 불러서 말을 합니다. 큰아들아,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좀 일을 좀 하거라. 그랬더니 큰아들이 네, 알겠습니다. 이게 대답을 잘 해놓고는 실제로는 가서 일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부릅니다. 아들아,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좀 일을 좀 하거라. 그랬더니 둘째 아들이 아버지 가기 싫습니다. 귀찮습니다. 피곤합니다. 투덜댑니다. 안 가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둘째 아들이 그래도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가야 되겠지 라고 하면서 마음을 고쳐먹고 뉘우치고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는 이제 묻습니다. 너희들이 생각하기에는 큰 아들과 작은 아들 중에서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했다고 생각을 하느냐? 예수님께서 딱 여기까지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비유가 도대체 무슨 비유일까요? 여러분들은 혹시 지금까지 여기까지 내용을 딱 들으시고 저 비유가 도대체 무슨 <laughs> 뜻일까? 숨겨진 의미가 무엇일까? 혹시 아시겠습니까? 일단 이 비유 자체로 보았을 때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큰아들이 잘했습니까? 둘째 아들이 잘했습니까? 잘 모르시겠어요? 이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하거라 했는데 큰아들은 네 가겠습니다 대답만 멋지게 해놓고는 가지를 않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죠. 근데 둘째 아들은 못 가겠습니다, 안 가겠습니다, 싫습니다, 못할 것 같습니다, 막 불평불만을 합니다. 그리고 근데 나중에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뉘우치고 포도원에 이제 갔습니다. 큰아들과 작은 아들 중에 누가 잘했습니까?
작은 아들이 잘했죠. 자, 그렇다면 이 비유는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 뜻을 알려면요, 이 비유를 누구에게 하신 비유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 하나님 나라 비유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신 비유가 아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하셨던 비유였습니다. 그 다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비유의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아버지와 두 아들 비유를 하셨을까요? 이 큰 아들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스스로 자기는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율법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일꾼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약시대에 먼저 부름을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했을 때도 요한의 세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시는데도 복음을 듣지도 않고 예수님을 믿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종교적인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나중에 예수님을 죄인 삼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까지 맙니다. 여전히 자기 전통에만 빠져 있죠. 결국 이 큰 아들과 같았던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둘째 아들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세리와 창기와 같은 죄인 취급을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율법의 근거에 봤을 때 명백한 죄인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도 자기를 죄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다른 사람들도 저 사람들은 죄인이다 라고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처음에 복음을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아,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이 복음을 듣고 구원이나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저희 같은 세리, 창기와 같은 우리들은 복음을 들을 수 있는 자격조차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저희 같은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처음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세리와 같은 자들, 창기와 같은 자들, 율법이 죄인이라고 못 박아 놓았던 자들, 사회적으로 죄인이라고 여겨졌던 그 사람들이 회개하지요. 요한의 세례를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천국 복음도 받아들입니다. 구원을 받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게 됩니다.
화면 보시고 마태복음 27장 23절부터 25절 말씀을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할 때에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의 사주를 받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계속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빌라도가 이제 언도를 내리면서 나는 예수님이 무죄라고 생각했고 풀어주려고 했지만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으니 예수님이 죽는 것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다. 그 죄는 너희에게 있다. 그래도 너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할 것이냐. 그때 많은 유대인들, 그 안에 종교 지도자들도 포함되어 있겠죠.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의 사주를 받았던 악한 유대인들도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게 되시는, 피 흘리시는 그 대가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이렇게 이야기까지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구약시대에 이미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직접 볼 수 있었고 직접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를 않습니다. 그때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그들에게 임하여 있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고 맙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대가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다 책임지겠다, 이렇게까지 말을 했던 겁니다. 이 대답은 참 무서운 대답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대가를 유대인들이 책임을 지겠다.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유대인들이 세상 역사 속에서 정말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AD 70년에 로마가 이스라엘을 침략하죠. 예루살렘을 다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거의 100만 명 이상 되는 유대인들이 전쟁을 통해서 학살을 당합니다. 다 죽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유대인들이 전 세계로 흩어져서 살아가게 되지요.
2000년 동안 유대인들은 나라 없이 살았습니다. 물론 1948년에 이스라엘을 건국하기는 했지만 2000년 동안이나 그 대가를 치러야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세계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유대인들이 독일 나치에 의해서, 히틀러에 의해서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되지요. 지금도 이스라엘 나라와 주변 중동 국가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갈등과 전쟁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죽인 핏값을 자기들이 책임지겠다 라고 했던 이 말씀이 아직도 그들에게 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들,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이미 하나님 나라가 그들에게 임해 있었습니다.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는데 정작 예수님은 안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버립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겨버리고 맙니다. 예수님께서 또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좀 전에 그 비유 말씀하시고 바로 이어서 또 비유를 또 말씀하십니다. 어떤 포도원 주인이 이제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리고 농부들을 고용을 했습니다. 일꾼들을 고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포도원 수확의 일을 다 맡겼습니다. 그리고는 주인이 잠시 어디로 좀 떠났다가 다시 이제 돌아오려고 합니다. 이제 포도가 막 무르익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결실의 계절이 되었죠. 포도원이 때가 되었으니 자기의 종 2명을 보내서 그 농부들이 수확했던 그 포도를 거두어 드리게 시킵니다. 사실 포도원 주인이 고용했던 농부들, 일꾼들은 이 땅을 임대받은 것이었죠. 자기 땅이 아닙니다. 주인은 따로 있죠. 그리고 본인들이 농사를 짓기는 했지만 포도를 수확하고 나서 일부는 자기가 가질 수 있지만 대부분의 많은 양은 주인에게 다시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주인이 자기 종 2명을 그 이제 대가를 받기 위해서 포도원에 보냈는데, 종들에게 보냈는데, 이 농부들, 이 종들이 어떻게 하냐면 한 명은 잡아서 죽이고 다른 그 종 한 명은 돌로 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죠. 이 농부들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자기들이 그 모든 것을 다 갖고 싶은 것이겠죠. 자, 이번에는 주인이 다른 종들을 더 많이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2명 종들만 보내서 그 한 명 종은 죽고 한 명 종은 다쳤기 때문에 이번에는 더 많은 종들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그 포도원 일꾼들이 또 어떻게 했을까요? 그 많은 종들을 역시 다 죽이고 돌로 치고 때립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또 벌어졌지요.
마지막으로 주인이 생각을 합니다. 아, 안 되겠구나. 이제는 내 아들을 보내야 되겠구나. 내 아들을 보내면 그래도 이 일꾼들이 그 아들을 잘 대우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랬더니 포도원 농부들이, 일꾼들이 이렇게 악한 계략을 꾸밉니다. 이 아들은 주인의 상속자이지 않느냐. 이 아들까지 만약에 우리가 죽인다라고 한다면 이 주인의 유산을 우리가 다 받을 수 있지도 않겠느냐. 이 주인이 소유를 우리가 다 가로채면 어떻겠느냐 라고 하면서 주인이 마지막으로 보낸 그 아들까지도 죽여서 포도원 바깥으로 내쳐버리고 맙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종교 지도자에게 하시고는, 너희 생각에는 포도원 주인이 이 악한 포도원 이 일꾼들을 어떻게 하겠다고 생각을 하느냐? 그때 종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악한 농부들은 다 심판하고 그 포도원은 다른 포도원 농부들에게, 착한 농부들에게 줄 것 같습니다. 대답을 참 잘했지요. 근데 종교 지도자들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이 비유는 누구 들으라고 하셨던 말씀이었습니까? 자기들 들으라고 하셨던 말씀이었던 거예요. 이 포도원 주인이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시죠. 그럼 포도원은 무엇일까요? 구약시대부터 이루어져 갔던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농부들은 누구일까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쓰임받았던 유대인들이지요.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마지막으로 보냈던 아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시죠. 그러므로 이 비유의 핵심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 빼앗겼고 그 대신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받게 될 그 사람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방인들이겠죠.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원래 저와 여러분들은 이방인들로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아니었습니다. 언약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을 믿게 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리와 창기와 같은 죄인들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들까지, 먼 곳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까지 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구원의 길이 열린 거예요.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우리들은 포도원 주인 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자기 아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했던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는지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핏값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목숨하고 우리들의 목숨하고 맞바꾸셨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를 하나님이 알기를 원하십니다. 나에게 구원의 소식이 오기까지요 2000년이 걸렸어요. 이스라엘에서 시작된 구원이 세계 역사 속에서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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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파되면서 나에게까지 오는데 무려 2000년의 시간이 걸린 거예요. 여러분, 놀라운 사건입니다. 2000년 동안 기다렸던 복음이 드디어 나에게까지 와서 내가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내가 구원을 받았어요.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2000년 기다려서 복음 듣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제가 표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화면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1970년대와 2020년대를 비교했을 때 50년이 지났죠. 지난 50년 동안 세계의 종교 인구가 어떻게 바뀌었는가, 저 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기독교 인구가 있죠. 1970년대도 33%, 2020년대도 33%, 바뀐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바로 왼쪽에 이슬람교는 15%에서 23%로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힌두교도 조금 증가를 했고 불교도 조금 증가를 했습니다. 참 특이하게 통계를 봤을 때 독특한 것이 무신론자 비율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참 저도 이게 조금 의아하기는 한데요. 무신론자 비율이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믿게 된 사람들이 증가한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하나도 안 늘었어요. 그러면 결국 무신론자는 줄었지만 이슬람교가 엄청나게 증가를 한 거고, 지난 50년 동안. 그리고 힌두교도 증가하고 불교도 다 증가했습니다.
우리들이 이슬람교도들을 봤을 때, 무슬림들을 봤을 때 뭐 테러리스트다, 뭐 과격주의자들이다, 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는 뭐 위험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평가절하하지만 참으로 놀랍고 안타깝게도 지난 50년간 이슬람교는 엄청나게 증가를 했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다음 화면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 세계 대륙별로 이번에는 기독교 인구만 봤을 때 어떻게 변화가 되었을까? 1970년대하고 2020년대하고 참 감사하게도 아프리카에서 기독교 인구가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아시아에서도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아마 중국의 영향 때문인 것 같습니다. 중국에 있는 크리스찬들이 많아졌던 이유이겠죠. 그런데 이제 미국이 있는 노스 아메리카를 보면요, 기독교 인구가 90%에서 70%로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근데 저 보시고요, 여러분 충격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laughs> 살고 있는 미국, 노스 아메리카에서 1970년대와 2020년대를 비교해 봤을 때에 기독교 인구가 엄청나게 줄은 거예요. 기독교 인구만 줄었겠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는 그 열심, 뜨거움, 간절함, 이런 모습도 다 지금 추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뭐 저런 통계표 볼 필요도 없고요. 내가 신앙생활하는 내 모습 지금 보면 됩니다. 지금 내가 50년 전하고 지금하고 내 믿음은 지금 어떤 모습일까? 40년 전, 30년 전, 20년 전 내가 예수님 처음 믿고 처음 교회를 다녔던 그 뜨거움과 간절함과 열심, 그때 정말 하나님밖에 없었던 그때 그 시절. 그런데 지금 나는, 내 믿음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을까? 복음이 나에게 오기까지 2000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2000년을 내가 기다렸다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근데 50년밖에 안 지났습니다. 근데 50년 만에 미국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의 믿음이 다 떨어졌습니다. 한인교회는 또 어떻겠습니까? 1970년부터 이민 오기 시작했으니까 50년 전, 40년 전 처음 미국 땅에 와가지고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했던 그 한인교회의 모습들, 많은 부흥의 모습들이 있었죠. 교회가 개척되고 세워지고 많은 한인들이 교회에 찾아왔습니다. 은혜도 받고 교회에서 성도님들도 만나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그런데 50년밖에 안 지났어요. 그런데 그때 은혜, 감격, 헌신, 눈물, 열심 다 어디로 갔습니까? 다 어디로 사라졌습니까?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아프리카 가가지고 신앙생활 할 수도 없고, 내가 중국 가가지고 신앙생활 할 수도 없고, 미국에 나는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임했는데, 이미 임한 이 하나님의 나라를 나는 어떻게 더 이뤄갈 수가 있을까?
우리에게 소망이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미국 땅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들, 이민 역사 50년밖에 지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무너져 나가고 있는 한인교회의 모습들, 정말 소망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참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이 버려진 돌이 되었습니다. 근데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버려진 돌과 같이 된 예수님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세우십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이다. Cornerstone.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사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건축을 할 때 참 독특하게 했습니다. 이제 건축을 하려면 벽돌 쌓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모퉁이의 머릿돌을 모서리 부분에다가 놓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사각형 건물을 짓는다고 한다면 네 개의 모서리에다가 cornerstone, 모퉁이 돌을 놓는 거예요. 그리고 벽돌을 어떻게 쌓기 시작하냐면 이 모서리에서부터 중앙 쪽으로 가면서 벽돌을 이제 쌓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퉁이 돌은요, 저 구석에 있는 볼품없는 돌이 아닙니다. 모퉁이 돌은 머릿돌입니다. 기준이 되는 돌이고 서로 만나게 해주는 출발점이 되는 돌이 되는 것입니다. 모퉁이 돌이 없으면 건물은 세울 수 없어요. 모퉁이 돌이 머릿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이 되신 거예요. 무엇의 모퉁이 돌이 되셨던 걸까요? 교회의 모퉁이 돌, 머릿돌이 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의 모퉁이 돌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교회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복음이 선포되기 시작을 합니다. 전 세계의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2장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 에베소서 2장 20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교회가 어디 위에 세워진다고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진다 말씀합니다. 사도들이 전했던 신약시대의 복음, 선지자들이 전했던 구약시대의 말씀, 복음과 말씀 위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교회는 건물이 아니지요. 교회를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벽돌을 쌓아 올려가지고 교회 건물을 짓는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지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두세 사람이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신앙 고백을 하면서 같이 모이면 그 모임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차를 몰고 주차장에 차를 대고 오셔가지고 저 문을 들고 이 교회 건물 안에 들어오는 게 교회 가는 게 아닙니다. 교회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성도님들의 모임 안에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들과 나와 관계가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같은 신앙 고백 안에서 나와 예수님을 믿는 분들이 함께 만나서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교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지요. 지금 저희들은요, 계속 교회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교회가 있는데 어떤 성도 한 분이 우리 교회에 오셔서 그분이 예수님을 믿게 된다. 그럼 그분 때문에 교회는 또 조금 더 세워져 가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요, 건물 지었다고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요, 주님 오실 날까지 계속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는 완성이 되겠죠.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이 이제 모퉁이 돌, 머릿돌이 되셨고 저희들도 그 벽돌 한 장 한 장들이 되는 것이겠죠. 그러므로 교회를 세워간다, 이루어간다라고 했을 때는요, 한 분 한 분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만약에 지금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중에 한 분만 안 계시면 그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 어떤 한 부분이 비는 것이기 때문에 그 교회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직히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가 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저희들은 다른 점들이 너무 많습니다. 일단 내가 죄인이고 다 죄인입니다. 용서받은 죄인들끼리 교회 안에 모였으니 그 죄인의 냄새가 얼마나 많이 나겠습니까? 생각도 다르고 믿음의 성장 수준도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우리들은 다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지요. 그런데 참 놀랍습니다. 교회가 이루어져 갑니다. 우리들은 다 다른데, 우리들은 다 연약한데, 정말 교회가 될 수 없을 것 같은데 교회가 되어져 갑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 복음이 교회의 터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있는 성도들이 교회 안에 있을 때 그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너무 많이 있으면 교회가 이루어져 갈 수가 없어요. 말씀이 있고 복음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 있는 그 성도들, 하나님의 나라를 받은 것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는 분들, 2000년 동안 기다렸던 그 복음을 내가 드디어 믿게 되었고, 내가 50년 전에 예수님을 믿었던, 40년 전에 예수님을 믿었던, 뭐 10년 전에 예수님을 믿었던, 처음에 내가 예수님을 믿었던 그 은혜의 감격들을 내 마음속에 뜨겁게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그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부흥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지요. 소망할 수 있겠지요. 어떤 통계표 같은 걸 봤을 때는 야, 정말 이 기독교가 이게 어떻게 될까? 미국이 어떻게 될까? 뭐 내가 어떻게 될까? 걱정이 많이 앞섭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나라를 뺏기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에게 이루어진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함께 이루어가고 확장시켜갈 수 있어야 되겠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믿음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2000년 만에 받았던 이 복음의 의미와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고, 우리 모두 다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